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김성수 모던 재즈 트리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전주와 전라북도를 거점으로 활동하고 있는 피아노 중심의 트리오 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누에포트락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아무래도 올해는 이제 코로나가 조금 가는 듯 하더니 또 얘가 말썽을 피우고 있어서 그래도 여러분들을 직접 찾아뵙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찾아뵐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래도 저희가 이제 누에포트락 마지막 공연 아티스트로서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음악 들려드리려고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같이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멤버 소개 간단하게 할 텐데요. 저는 피아노와 리더를 맡고 있는 김성수라고 하고요.
네, 베이스를 맡고 있는 김윤성이라고 합니다.
드럼을 치는 홍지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무래도 이제 12월이 되면은 여러분들 다들 기대하고 계시는 크리스마스 기대하고 있으셔서 저희 setlist 여러분들도 가볍게 즐기시라고 캐롤 같이 준비해드렸고요. 여러분들께 신나게 들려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음악 신나게 즐겨주시고 그리고 완주 누에포트락 여러분들 많이 또 시청해주시면서 저희 공연 영상도 같이 보시지만 다른 아티스트들 영상도 지나간 영상들도 같이 함께 보시면서 좋은 연말, 행복한 연말 그리고 2022년 잘 마무리하시는 한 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마무리할 텐데요. 2020년 잘 마무리하시고 크리스마스까지 그리고 크리스마스 지나서까지 그리고 2021년도 행복한 한 해 보내시는 많은 청취자분들 되시길 저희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김성수 모던 재즈 트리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